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내 머리 보세요?
안 해.
보이세요?
언니, 언니 머리만 해요.
여기요. 엄청 크죠?
에.
얘가요, 바늘땀 이렇게 한 것 같이 이렇게 바느질 한 것 같이 이렇게 땀 땀 땀 이렇게 했어요. 이게 무슨 남봉이라고요?
오죽하나 뭔가.
우주카?
오죽한가, 오죽하나. 남봉.
아고요, 남봉옥이에요. 남봉옥. 지금 아직 꽃은 안 폈어요. 근데 엄청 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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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도 요 보세요. 예, 찍찍 가가지고 거짓말 조금 더 붙어가지고 내 머리만 해요.
언니 머리만 해요. <laughs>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아, 진짜 언니 머리만 해.
보세요. 얘를요, 이쁜 집을 한번 찾아줘 보려고요.
얘가 실생인지 아닌지 확인도 해야 돼요.
실생인지 아닌지도 확인도 할 겸, 할 겸. 어? 뭐요?
뿌리가 별로 없네. 생 맞아?
아니, 이렇게 생긴 게 실생 맞긴 맞는데.
뿌리 아직 안 내렸는데?
어, 실생이, 아니, 뿌리는 있어.
뿌리 내, 뿌리 나오구만.
어, 실생이 실생.
뿌리 나오네.
실생. 이대로 그냥 심어야겠네.
응.
접목은 이렇게 끼 옆에 이렇게 좀 길어.
어디까지 올릴 거예요?
접목시킨 거. 네.
<laughs>
네.
물 주라고 더만 물 주, 물 줘야겠네.
어, 이거 이쁘잖아. 음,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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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렇게 이쁜 아이에다가 한번 심어보려고요. 너무 이쁘다. 잘 어울려.
얘 물마름 굉장히 좋죠?
요 보세요. 요 보세요. 멋있죠?
예.
와, 진짜 머리통만 원이네.
다른 거 걸던가 언니 머리만 하다고.
이렇게 야가 정면이 이렇게 보이게.
아니, 맘대로 심으세요. 얘는 화분이, 화분이, 화분이 저기가 아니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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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주인공이야, 얘가. 남봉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그래요?
네. 조성이 있어, 남봉.
진짜? 얼마나, 얼마나 커?
커.
어?
커. 이만한가?
뿌리가
얘, 얘를 물 줘갖고 더 키워볼까? 물 주라고 하더라고.
물 줘야죠. 물. 물 안 주고 어떻게 주는 거야?
아니, 지금 갖고 와서 물을 주라고 하더라고.
지금 여기, 지금 주면 안 돼. 좀 이따.
응?
며칠 있다가.
이거 끼올려진 것 같은데 안 삐뚤어, 안 반듯한데?
응?
어, 이쪽이 끼올려졌어요.
아니요, 얘가 안 기울어졌어. 여기가 높아. 여기는 낮고 여기가 높아. 봐봐.
반듯하게 맞춰요.
응?
반듯하게 맞춰.
맞추라고?
응.
그럼 삐뚤어진대야. 이렇게 해야 하는데, 야를 그러면 빼야 하는데야.
그러니까 반듯하게 커라 그래. 어디, 어디, 어디서 띠둥거리고 있어.
아이, 여긴데.
굉장히 소만해갖고. <laughs> 완전 멋있죠. 엄마는 또 겁나 좁은 화분에다가
개크라고.
더 크라고. 우리 머리보다 더 크게 생겼어요. 응.
이뻐, 이뻐, 이뻐. 멋있어. 아, 집이 멋있어, 게.
얘가 꽃이, 꽃이 피면 굉장히 크겠네. 큰가?
응?
꽃이 피면 굉장히 큰가?
예, 꽃이 이제 올라와. 근데 난봉옥은 얘도 노란 꽃이야. 난봉옥은 꽃이 다 똑같은가 봐.
아니, 레인꽃도 뜬데?
흰색. 응. 근데 얘 노란 꽃이야. 얘, 얘, 얘도, 얘는 무슨 꽃인가 모르겠네. 음, 이쁘네.
화분도 많이 들고, 다육이도 마음에 들고.
역시. 벌. 벌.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여기를 보세요.
꽃 폈어요.
꽃이 이쁘지요?
예.
얘 이름은요, 석화예요, 석화. 석화꽃이 이렇게 이뻐요. 얘보다 더 진한 색깔도 있는데 얘는 좀 연하네요. 다른 색깔보다. 완전히 빨간색 있는데. 네, 이쁘네요. 얘 석화, 석화꽃이 진짜 이쁜 애예요.
저기 언니 아프리카 식물 있잖아. 쟤 디에이치아이인가 무엇인가.
응.
요, 요렇게 꽃피더라.
몰라, 너 봤냐?
응. 요, 요거 같이 꽃펴.
음.
아니, 요거, 얘는 좀 길잖아. 간, 간 짧은 것 같던데.
얘는요, 물을 너무 저기 물을 얘가 순전히 물을 먹고 있어서 물을 자주 좀 내가 키워봤는데요. 물을 저는 얘를 키우면서 물을 너무 많이 줘갖고요. 싹 물러버렸어요. 그래갖고 그 뒤로부터는 내가 얘, 야를 잘 안 심어요. 안 키워요. 꽃이랑 예쁘게 켰는데, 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폭삭 무너져 버렸더라고요. 예, 보세요. 예. 부분도 이렇게 두껍고 좋아요. 예. 싱싱하네요. 요 뿌리 좀 보세요. 엄청 싱싱하지요.
앵개야, 앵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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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개. 앵개.
앵개 같은 앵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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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개.
<laughs> 앵개잖아, 앵개. 앵개 맞잖아, 앵개.
몸에 더 털어야겠네. 기다려.
아, 진짜 좋네.
음,
<laughs> 어, 작아요. 작아요?
네.
어, 딴 데, 딴.
그냥 구분 내 갖고 심어요?
아, 그건 내가 갖고 싶어.
근데 흙 들어갈 것이 너무 없는데.
아, 그럼 바꿔. 잠깐만요.
얘도 좋아.
가루 작다.
응?
가루 작.
아니야.
어? 괜찮아요?
네.
가루 작을 것 같은데.
안 뜨거요?
이쁘다.
사실은, 사실 얘를 묵은, 묵은 애를 갖고 오려고 그랬거든.
네? 네.
근데 그 부분이 좀 묵어서 상처가 좀 있더라고.
응. 상처가?
그래서 이걸로 갖고 왔어.
이쁘네. 음, 이쁘다.
어머, 귀가 찌까네.
어?
내가 귀가 찌까네.
얘가 높은 게 그래. 음. 이뻐요?
예, 이뻐요. 겁나 이뻐요. 얘는 겁나 멋있고. 나 진짜 처음 봤어, 언니야.
멋있고.
이렇게 크네.
아니요, 큰 애 있어?
응?
이거보다 큰 애도 있어. 이렇게 해서요, 멋진 난봉을 멋진 흙집 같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심어보았습니다요. 이렇게. 그리고 석화, 석화도 물마름이 좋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심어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멋있, 멋있는 애들만 심었지요.
네.
네, 이렇게 정말 멋들어지네요. 예쁘고요. 잘 커라, 아가들아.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